Hello, my baby. 어, 나갔어. <laughs> 구독 하셨나요? Hello, hello, can you hear me? Hello. 하하, 이거 힘들어지겠는데? 듀오 할 때 좀 소통해줬으면 참 좋겠는데. Enemy, enemy. One down. Kill. Can you please open your mic? No? You can?
Nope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마이크가 안 되나봐요, 저 친구는. 이럴 거면 그냥 솔듀오를 돌릴 걸 그랬나? 가끔씩 심심할 때 솔듀오 돌리거든요. Wow. Kill. 다운. 오케이. 아, 이거 내가 잡았네. Sorry. 너 혼자 싸우면 안 될 텐데? 아이씨, 그래 같이 싸우지. 아유, 소통이 안 되면 이게 문제야. 얘가 너무 my way야. 지금 저 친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제가 지금 음소거를 해놨거든요. 야, 이거 오늘 듀오 왜 이러냐? <laughs> 왜 이렇게 개판이지 오늘따라? Moving, moving. 다운. 좀 도와줘라, 좀 도와줘라. 너 혼자 하지 말고. 한 대. 아! 오, 쟤 그래도 해준다. Nice. 와. 야, 쟤도 좀 한다 그래도. One down. 방심했군. Kill. 얘가 제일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kill은 내가 다 하고 있어. One down.
Squad out, 아이 듀오 아웃. 오! 오! 이생무기다 쟤. 이게 솔듀오요 아니면 그냥 듀오요? 이거 내가 예언 하나 해볼까? 지금 voice 키는 순간 저 친구 엄청 시끄러워집니다. 하나 둘 셋. 쪽팔리게 시리. 갑자기 조용해졌어 얘가. 다행히 내가 반응 안 해서 그런가? 조용히 게임하긴 한다. 아까 저 친구 엄청 시끄러웠거든요. 일본어로 막 뭐라 뭐라 했는데. 어 뭐야 눈사람. 뭐야. 백도처럼 뒤에. 어허, 도망을 가시겠다. 아휴, 더럽게 못 맞추네. 옆에 비었어 친구. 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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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를 보라고. 옆에를. 하나 다운. Nice. 서포터 nice. Last team, last team. 나 9kill, 쟤 4kill. 많이 했네 그래도. 야, 나 근데 왕관이 없다 생각해보니까. 딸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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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피. 진짜 딸피다 저거. 너가 잡게? 야, 캔 너가 잡아라. 난 얘 잡을게. Let's go! 오! 야, nice 했다.